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숑이입니다. 오늘은 머리숱 많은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고요. 쉽게 하려고 노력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. 반묶음 해주시면 되고요. 일회용 머리끈으로 저는 두 개 합쳐서 묶어줬고요. 밑에 남은 머리 그대로 끌어올려서 머리끈으로 묶어주시면 돼요. 머리끈으로 가로로 머리 나눠서 꽈배기 모양으로 한 네 번 정도만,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해주신 다음에 두피 가까이 가져가서 이렇게 모아서 묶어주시면 돼요. 고무줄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. 최대한 고무줄로 묶어주실 땐 두피 가까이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고요. 그럼 다음 남은 머리도 같은 방법으로 꽈배기처럼 모아서 세 번이나 네 번 정도 꼬아주신 다음에 두피 가까이 가져가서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. 묶어주실 땐 최대한 밀착시켜서 단단하게 고정해 주시면서 한 번 더 잡아당겨 주시면 되고요. 가운데 부분은 조금 더 볼륨 살리는 게 좀 모양이 예쁘더라고요. 이제부터는 남은 머리는 어, 편하신 방법대로 하시면 되는데 저처럼 고무줄에 이제 끼워서 약간 리본 모양처럼 만들어서 장식해 주셔도 되고요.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. 아니면 안쪽으로 살짝 접어서 두피 가까이 실핀으로 고정해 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공간 사이에 그냥 여기 사이에 그냥 끼워서 안 보이게 처리해 주시면, 처리해 주셔도 될 것 같고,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. 그냥 편하신 바, 방법 찾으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전 두 번째 또 한번 해봤는데 이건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사이에 넣어서, 머리 사이에 넣어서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렸고요. 오늘 영상도 머리숱 많은 분들이 조금이라도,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방법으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